팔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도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도 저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를 같은 이 권세 씻기 원하네. 속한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비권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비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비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널 찬송하겠네. 널 찬송하겠네. 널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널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널 찬송하겠네. 널 찬송하겠네. 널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널 찬송하겠네. 아멘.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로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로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읽으시겠습니다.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베드로전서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예수 십자가 보혈의 능력입니다.
외국에 나가서 그 나라 음식을 먹어보면은 먹을 때마다 느끼게 되는 것은 우리나라 음식이 얼마나 맛있고 귀하고 소중하고 다양하고 우리 조상의 지혜가 담겨져 있다는 것을 늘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음식은 김치를 보더라도 가지수가 너무나 많고 또 여러 가지 못 먹는 음식의 재료가 없을 정도로 다양한 것 같습니다. 저는 특별히 그 우거지에 선지를 넣은 선지 해장국을 즐기는 거를 모습을 볼 때마다 아, 참 우리는 못 먹는 것이 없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마다 느끼는 것은 이 피는 원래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는 절대로 먹지 못하는 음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피를 특별히 굉장히 소중히 생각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피가 곧 생명의 원천이라고 생각하시고 노아와 그 자손들에게 그 전까지는 채식만 허락하셨던 것을 육식까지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단지 하나, 고기를 피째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목매어 죽은 짐승들도 못 먹게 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피는 특별히 숫송아지와 염소의 피는 우리 죄를 속하는 속죄제를 드리는데 그 피를 사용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피가 곧 우리의 생명을 대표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가 하나님이 인간의 피를 흘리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엄중하게 생각하시고 이에 대해서 엄격한 어, 법을 정해놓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창세기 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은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동물의 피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셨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우리 인간의 피에 대해서는 굉장히 정말로 귀중하게 여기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살인에 대해서는 그 어떠한 관용도 용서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살인을 한 자는 반드시 죽이도록 했습니다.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은 결코 속함을 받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한 방울까지 남은 모든 피를 흘리시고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제 다 같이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아멘. 너희는 거룩하라. 왜냐하면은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이 레위기 말씀은 원래 하나님의 백성으로 특별히 선택받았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명령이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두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반드시 거룩한 믿음 생활 잘 하라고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묵상할 때마다 그분은 얼마나 많은 사랑과 자비와 끝없는 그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기다리시고 항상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그 하나님인 것을 늘 묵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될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분은 엄격한 재판장이시고 우리의 심판관이신 것을 우리가 잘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마지막 날에는 우리들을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 신분으로 사는 동안에 우리는 두려움을 가지고 거룩한 생활을 잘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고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아멘.
서양의 고대사를 보면은 그 노예나 전쟁 포로들이 참으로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노예나 전쟁 포로들은 우리가 돈이나 금이나 은을 그 주인에게 주면은 그 노예나 전쟁 포로는 노예 신분에서부터 전쟁 포로에서부터 해방되고 그런 자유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사를 보면은 로마의 그 노예로 있던 사람이 그 주인이 값을 주고 풀어주면서 자유인이 되고 그 사람이 아주 평민으로 돌아와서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 죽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하나님 앞에서의 죄인은 금과 은을 아무리 많은 돈을 지불하더라도 결코 죄인의 신분에서 용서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금과 은을 주더라도 죄인으로부터의 구원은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의 방법, 그것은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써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왜 꼭 그리스도의 피로서만 구원이 가능하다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태초부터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피로서만 생명을 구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죄를 어떻게 용서받았습니까? 그들은 매년 대속죄일마다 흠없고 결함이 없는 수소와 양들을 희생제물로 드렸습니다. 근데 저는 일 년에 한 번만 이 속죄일에 대제사장이 거룩한 제사를 드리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레위기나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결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매일 아침과 저녁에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번제와 화목제, 소제, 속건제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구약을 읽을 때마다 아, 이렇게 죄를 회개하는 것이 이렇게 철저하고 어렵고 힘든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신약 시대에 사는 우리들은 어떻게 죄를 속죄받았습니까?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으셨기 때문에 단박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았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방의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우리의 공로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기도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고 우리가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보혈 흘리셨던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인 줄 믿습니다. 이제 이십 절 이십일 절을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의 구원 계획은 언제부터 생긴 것입니까? 우리가 태어나기 전 창세전부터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계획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결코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은 여섯 가지의 큰 능력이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능력은 우리가 조금 전에 묵상을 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의 죄를 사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엄청난 많은 죄, 죽을 수밖에 없는 죄를 완전히 면제해주는 능력이 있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 언약의 피이므로 우리의 죄를 모두 다 용서해 주시는 능력의 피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깨끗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죄가, 아무리 많은 죄가 우리를 뒤덮고 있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앞에 나가면은 그분이 우리를 깨끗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아멘.
아멘.
이사야 선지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우리의 죄가 주홍빛 같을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죄가 아주 붉을지라도 우리를 눈과 같이 희어지게 하고 우리를 양털같게 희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의 피인 것을 믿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의 보혈의 피는 우리를 죄에서부터 완전히 깨끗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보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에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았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나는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가 나를 덮고 있을 때 그 어떤 사탄의, 그 어떤 마귀의 어두운 세력도 나를 침범하지 못하는 것이, 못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재앙이 아무리 닥쳐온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잡고 있다면 이 모든 재앙이 나에게서 떠나갈 수 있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죽음으로부터 영원한 구원을 받았습니다. 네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모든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치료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야고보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병으로, 우리가 환난으로, 우리가 두려움으로, 우리가 근심으로 힘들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고 기도할 때 우리가 그 모든 병으로부터, 모든 환난으로부터 치료받을 수 있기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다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에게 평안을 가져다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아멘.
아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안에 근심이 있습니까? 내 안에 두려움이 있습니까? 내 안에 염려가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붙잡고 기도함으로 나갈 때 내 안에 모든 걱정과 불안이 떠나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죄에서 떠나서 완전히 거룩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까지 우리 가운데 죄에 대한 근본적인 뿌리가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죄인일 뿐입니다. 우리 안에 항상 죄성이 언제든지 다시 나타나서 예전처럼 똑같은 죄를 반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잡고 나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다시는 죄의 반복을 허락하지 않는 그런 보혈의 능력이 나 안에 항상 계시면서 나를 붙잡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돈의 유혹으로부터, 여자의 유혹으로부터, 권세의 유혹으로부터 항상 흔들릴 때마다 우리는 보혈의 찬송을 하기를 원합니다. 보혈의 찬송을 부를 때는 나 안에 약한, 나 안에 있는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그분이 나의 모든 심령을 주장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그 귀한 보혈을 생각하면서 감사의 자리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사랑과 자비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산 소망을 갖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우리에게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 아침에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공로에 대하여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희를 깨끗게 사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깨끗게 해주시고 해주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온갖 질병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치료해 주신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에게 평안을 베풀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내 안에 있는 불안, 내 안에 있는 어둠, 내 안에 있는 걱정이 주님의 보혈로 다 녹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깨닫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부족하고 있는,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오늘 이 아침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입혀주시옵소서. 지금 모두가 코로나 사태로 걱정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간구합니다. 주님, 이 땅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살 때 세상 가운데서 늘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아침 샘물같이 솟아나는 주님의 보혈로 저희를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